자, 오늘은 다시 미분 파트인데 미분에서 반드시 나오는 문제를 다시 이야기를 해주면 첫 번째는 단순 미분, 그지? 첫 번째는 그냥 그냥 미분하는 문제. 미분에서 뭐 f prime 일을 구하세요. 뭐 이런 문제. 자, 두 번째는 지금 오늘 할 접선이야, 접선. 그리고 세 번째는 극값에 관계된 문제야. 아마 파트 쓰리에서는 아마 극값을 하게 될 건데, 그러니까 오늘은 접선이란 말이지. 자, 그럼 접선을 하려면 우리 배경 지식을 먼저 알아야 되는데, 고등학교 일 학년 때 기울기가 직선이 있는데 기울기가 m이고 그 직선이 한 점 엑스 원, 와이 원을 지나면 직선의 방정식은 y는 m 하고 x 마이너스 엑스 원 플러스 와이 원. 이건 암기가 되어 있어야 돼. 기울기와 한 점이 주어졌을 때 접선의 방정식, 이건 암기가 되어 있어야 된다고. 자, 그래서 이제 이게 외워졌다는 전제하에 두 번째 전제는 뭐, 바로 뭐다? 기울기를 구하는 방법은 바로 기울기를 구하려면 뭐 하면 된다? 미분하면 된다. 그러니까 미분은 앞에서 배워왔어야 정상인 거지, 그지? 자, 그럼 이제 얘가 유월 모의고사인데 다음과 같은 삼 차 함수 위의 점 일 콤마 일에서의 접선의 방정식. 자, 그러니까 삼 차 함수가 뭐 이제 이렇게 앞으로 배울 건데 이렇게 있을 거란 말이야. 근데 여기 일 콤마 일에서 이렇게 접선을 이렇게 그었을 때 이 접선이 지나는 점의 영 콤마 a, 결국은 y절편 구하라는 거야. 우린 제일 먼저 뭘 해야 되냐면 한 점은 이미 알고 있잖아. 일 콤마 일 알고 있으니까 뭐만 알면 돼? 기울기만 알면 되겠지. 이 기울기는 미분이야. 그러니까 이놈을 미분하는 거지. y prime은 미분하면 삼 엑스 제곱, 미분하면 마이너스 십이 엑스가 돼. 거기다 몇을 대입하냐 하면 x좌표가 일이니까 x좌표가 일이니까 여기다 일을 대입하는 거야. 일 대입하고 일 대입하니까 마이너스 구가 되겠지. 자, 끝났어. 이제 우리가 구하는 직선의 방정식은 기울기가 마이너스 구고 한 점 일 콤마 일을 지나는 직선의 방정식이니까 식을 쓰면 y는 기울기 그리고 x좌표는 빼고 y좌표는 더하고 바로 요 공식을 그대로 적용한 거야. 자, 그러니까 y는 마이너스 구 엑스 이렇게 곱하면 플러스 구 플러스 일이니까 플러스 십. 그런데 얘가 몇 콤마 몇을 지난대? 영 콤마 영 콤마 a를 지난대. 영 대입하면 여기가 영이 될 거니까 결국 a는 십이다 라는 결과를 찾아냈어. 그래서 답은 a는 십입니다 라고 찾아내면 돼. 이게 유월 모의고사에 출제된 문제고, 자, 이쪽으로 와서 이제 실제 수능에는 그러면 살짝 조금 달라졌지? 자, 요 위의 점 영 콤마 이에서 접선이 아니고 접선과 뭐한데? 수직한데. 야, 그러면 또 요 수직 조건을 알아야지, 그지? 뭐가 수직 조건이야? 기울기와 또 다른 기울기를 곱했을 때 몇이 돼야 된다고? 마이너스 일이 돼야 된다고. 이 사실을 알아야 돼. 그러니까 예를 들어서 어떤 직선이 이렇게 있는데 그 기울기가 이야. 그럼 얘랑 수직이려면 기울기는 얘랑 곱해서 마이너스 일이 돼야 되니까 마이너스 이분의 일이 기울기가 되는 거야. 요게 수직 조건이야. 자, 그러면 자, 이걸 안다는 전제하에 문제를 풀어보면 먼저 영 콤마 이에서의 접선의 기울기부터 구해야 돼. 뭐? 미분해야지. y'은 삼 엑스 제곱 마이너스 육 엑스 플러스 이. x에다 영을 대입해야 접선의 기울기가 나와. 그러니까 여기다 영 대입하고 영 대입하니까 아, 접선의 기울기는 이야. 그런데 우리가 구하려는 직선은 걔랑 뭐 해야 된다고? 수직해야 된다고. 그러니까 우리가 구하는 기울기는 보다시피 마이너스 이분의 일이야. 아까 공식 한 번만 또 쓸게. 외우라고. y는 기울기 하니까 기울기 m x좌표 빼고 y좌표 더하고. 그러니까 우리는 기울기가 마이너스 이분의 일인 거 아니까 여기다 마이너스 이분의 일을 대입해. 기울기에다가 마이너스 이분의 일을 대입하고, 그리고 x좌표는 여기 있지. 요거 요거. x좌표는 빼고 y좌표는 더하는 거야. 정리하면 y는 마이너스 이분의 일 x 플러스 이. 자, x절편을 구해야 돼. x절편을 구하려면 어디다 영 넣어야 돼? y에다 영을 넣어야 x절편을 구할 수 있겠지. 얘가 일로 이렇게 넘어오니까 이분의 일 x는 이가 될 거고, 양변에 이를 곱해주니까 x절편은 사가 된 거지. 자, 이제 정리를 살짝 한번 해줄 거야. 정리는 바로 뭐냐? 우리는 기울기를 알고 한 점을 알면 직선의 방정식을 구할 수 있다. y는 기울기 쓰고 x좌표 빼고 y좌표 더하고, 이건 안 외울 수 없고, 그럼 보통 기울기는 뭘 통해서 구할 것이다? 미분을 통해서 구할 것이다. 그러니까 에프엑스가 있으면 그걸 미분한 다음에 엑스원을 대입하면 이게 바로 기울기가 되는 거지. 내 생각엔 이것만 알면 되는데 유월 모의고사를 보니까 직선의 수직 조건은 기울기와 기울기를 곱했을 때 몇이 돼야 된다? 마이너스 일이 돼야 된다. 그러니까 기울기를 바로 구하는 문제도 있고 지금처럼 수직 조건을 이용해서 구하는 경우도 있으니까 요걸 요렇게 분리해서 같이 기억을 해주면 돼. 이제 지금 방금 푸는 문제를 무한 반복하는 거지.